날씨입니다. 오늘 서울의 온도는 24도, 미세먼지는 보통입니다. 지난 주말부터 맑은 날씨에 시청자분들도 야외 활동 많이 하셨을 텐데요.
둥두둥두둥. 하늘도 파랗고 컨디션도 좋고.
속보입니다. 서울시는 지금 오존주의보 발령 중입니다.
예?
햇볕이 강한 한낮에는 창문을 닫고 실내에 머물러야 하고 야외 운동은 낮보다 오전이나 저녁에 하는 것이 좋습니다.
아, 뭐야? 아, 그 여자 뭐지?
속보입니다.
귀가 허한가? 아, 헛소리가 들리네.
날씨입니다. 어린이집, 유치원, 학교, 노인복지시설 등에서는 가급적 실내에서 활동해야 합니다. 또 호흡기 질환자는 약물 흡입기를 반드시 소지하신 후 이상 증상이 나타나면 병원에 방문하셔야 합니다.
김씨, 일어나.
아, 와, 무슨 이런 꿈을 꾸냐.
날씨 때문입니다. 햇빛이 강한 한낮에는 실내 작업으로 변경하거나 실외 작업 시간을 오전이나 저녁 시간대로 변경해야 합니다.
아니 언제까지 쫓아다니는 거야? 귀신이야? 인섹션이야?
아니요, 날씨입니다. 오존 저감을 위해서는 자가용 대신 버스나 지하철 등 대중교통을 이용하고 주유는 햇빛이 강한 낮이 아닌 아침이나 저녁에 해야 합니다. 또한 스프레이 방향제 등은 한낮을 피해 사용하고 사용하지 않을 때는 뚜껑을 꼭 닫습니다.
알겠다고요. 근데 왜 자꾸 저한테 말씀하신 건데요? 이게 뭔데요?
오존 농도 확인은 건강한 하루의 시작. 서울특별시 대기환경정보 누리집에서 오존 농도를 확인하세요.
뭐야? 광고였어?